안녕하세요. 우리 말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삼월 천구백오십사년생 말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오십사년생 말띠에게 이천이십오년 삼월은 비교적 온화한 흐름 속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달로 보입니다. 말띠 특유의 활발함과 진취적인 성향이 주위 상황에 잘 맞물려 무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여러 기회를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충분한 인생 경험과 연륜을 갖춘 나이이니만큼 겉으로 큰 파동은 없어 보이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조금 더 알찬 생활을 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이번 삼월에는 그동안 잊고 지냈던 사람들과의 연락이 다시 이어지거나 가족 혹은 지인을 통해 뜻밖의 정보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이 당장 대단한 변화를 일으키지는 않더라도 향후 한두 달 사이에 의미 있는 전환점을 마련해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나치게 신중해서 모든 걸 보류하기보다는 소소한 기회라도 긍정적으로 검토해보는 태도가 좋습니다. 말띠가 지닌 적극성과 경쾌함은 이달 주변 분위기에 좋은 영향을 미치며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으니 너무 많은 약속이나 활동을 한 번에 소화하지 않도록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큰 걱정 없이 비교적 안정적인 운세가 예상되지만 중간중간 스스로 페이스를 조절해야 삼월을 한층 여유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삼월 초에는 지난 이월 말부터 쌓여있던 여러 가지 사소한 일들이 동시에 마무리되거나 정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정 내에 미뤄둔 잡일, 친지나 지인과의 소소한 약속, 혹은 업무적으로 처리해야 할 문서나 연락 등이 이 시기에 몰려들 수 있지요. 말띠의 신속하고 적극적인 성향을 살려 이를 효율적으로 분담하거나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소규모 모임이나 가족 행사가 겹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가 늘어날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과 반가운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로 인해 새로운 소식이나 이야기를 접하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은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기보다 다양한 의견을 가볍게 들어보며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유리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신경을 써야 하는 달 초입니다. 자녀나 손주가 있는 분이라면 그들과의 일정을 맞추거나 필요한 부분을 챙겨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편 이미 자녀들이 독립한 경우에는 가정이 다소 한산해질 수 있으니 그럴수록 본인이 즐거움을 찾을 거리를 고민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월중 운세. 삼월 중순이 되면 비교적 분주했던 달 초의 흐름이 조금씩 안정화되면서 본격적인 활동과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변으로부터 모임이나 이벤트 참여 혹은 소소한 업무 협조 요청이 들어올 수 있으며 말띠의 활달한 이미지를 높이 평가하여 어떤 역할을 제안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체력과 컨디션만 뒷받침된다면 어느 정도 수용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새로운 장소나 사람들을 만나면서 의외의 귀인을 만날 가능성도 있고 그동안 몰랐던 분야에 대한 흥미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만 욕심을 부려 모든 요청을 다 들어주다 보면 체력적이나 정신적으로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중순 이후에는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예컨대 가족 내에서 경사스럽거나 주변 지인에게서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될 수 있지요. 혹은 본인이 맡았던 일에서 작은 성과를 얻어내고 이를 계기로 자부심이나 동기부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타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삼월 말까지 에너지가 이어질 것입니다. 월말 운세. 삼월 말에는 중순의 분주함이 어느 정도 잦아들면서 한 달 동안 벌였던 여러 가지 활동을 정리하고 다음 달을 준비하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이미 마무리된 일들이나 약속이 많다면 그 성과나 결과를 조용히 점검하고 보완할 부분이 없는지 점검해 보세요. 이 시기에는 가정 내에서 누군가 새로운 도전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띠의 포용력과 긍정적 에너지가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므로 편견 없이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필요한 조언을 제공하는 자세가 좋습니다. 다만 본인이 지나치게 앞장서거나 모든 책임을 떠안으려 하면 피로가 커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월말에는 적당한 휴식을 취하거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짧은 여행이나 외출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난 한 달간의 활동을 되돌아보고 사월 이후의 일정을 가볍게 구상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정이나 건강 상태 역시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두면 다음 달 운세를 좀 더 탄탄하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 분들은 나이가 들면서도 특유의 왕성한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전처럼 무리하게 움직이면 다음 날 피로가 크게 쌓일 수 있으니 내 몸의 한계를 인정하고 쉬어갈 줄 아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월에는 일교차가 커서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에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 모임이나 외부 활동이 많아지면 쉽게 감기나 기관지 관련 질환에 걸릴 수 있으니 마스크 착용과 꾸준한 실내 환기, 충분한 수분 섭취를 실천하세요. 또한 관절과 척추 관련 통증이 나타나거나 악화될 가능성도 있으니 오래 서 있거나 과도하게 걷는 일은 피하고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는 편이 좋겠습니다. 다행히 전반적인 기운이 크게 나쁘지는 않아 규칙적인 식사나 수면 패턴만 유지해도 비교적 무탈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성 질환을 갖고 계신다면 삼월 중순 안에 병원 진료나 검진 일정을 잡아 체계적으로 관리를 시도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금전운. 삼월의 금전운은 크게 나쁘지 않지만 가정 내 경조사나 가족과 친지들과의 모임, 그리고 각종 사회적 활동에 드는 자잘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달입니다. 이에 따라 어느 정도의 예산을 미리 잡고 들어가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띠의 긍정적이고 활달한 성격 덕분에 주위에서 이것저것 부탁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무조건 들어주기보다는 재정 상황을 감안해 현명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투자나 재테크에 대해서는 아직 무리수를 두기보다는 관망하거나 공부하는 단계로 접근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만약 해오던 투자나 저축이 있다면 삼월 중순 이후 가볍게 수익률을 점검해 보면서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갑작스러운 충동적인 결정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가족이나 지인과 돈을 섞는 일 역시 신중히 검토해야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분들 중 아직 직장 생활을 지속하는 이들은 삼월에 조직 내 역할이 재조정되거나 새로운 책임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부담이 늘기도 하지만 오랜 노하우를 발휘하여 후배나 동료들을 이끄는 리더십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범위 내에서만 책임을 맡으면 긍정적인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편 은퇴했거나 반퇴자 상태인 분이라면 기존 인맥을 통해 파트타임 일이나 자문과 멘토 역할을 제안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제안이 매력적으로 들리더라도 자세한 조건이나 기간 등을 미리 파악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턱대고 의리로 시작했다가 체력적이나 심리적 부담만 늘어날 수 있으니 자신의 한계선을 명확히 그어둬야 합니다. 대인관계. 삼월은 전반적으로 대인관계가 활기를 띠는 시기로 보입니다. 말띠 특유의 사교성과 자유로운 기질이 주변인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며 이달에는 예전의 지인이나 오랜 친구와 재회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각종 모임에서 본인이 주도적으로 분위기를 이끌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에 동참하면서 편안한 대화를 이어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작은 이벤트나 기념일, 식사 약속 등이 예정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애정 어린 말을 건네보세요. 말띠는 감정을 표현할 때 시원시원하게 말하는 장점이 있으나 간혹 솔직함이 지나치면 상대방이 상처받을 수 있으므로 조금 더 따뜻한 어조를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주변 지인들의 부탁이 늘어날 수 있는데 본인이 충분히 감당 가능한 일이라면 돕되 과도한 요구는 선을 지키며 정중히 거절하는 현명함을 발휘하세요. 모두와 좋게 지내려다 보면 정작 본인이 소진될 수 있습니다. 이달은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 과제입니다. 행운의 색상. 삼월 동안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의 기운을 상쾌하게 북돋워줄 색상은 밝은 연두색 혹은 파스텔 그린 계열입니다. 봄의 싱그러움을 담은 이 색상은 말띠의 활기찬 성격과 부드럽게 어우러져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옷차림이나 액세서리 혹은 실내 인테리어 소품 등의 라이트 그린 톤을 가볍게 매치해보세요. 행운의 소품. 삼월에는 간단한 수첩이나 메모장이 행운을 가져다 줄 만한 소품입니다. 일상에서 뜻밖의 제안이나 약속이 들어올 수 있고 스쳐 지나가는 아이디어가 유독 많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를 놓치지 않으려면 즉시 적어둘 도구가 필요한데 말띠의 순간적인 기억력에만 의존했다가는 깜빡 잊어버릴 가능성이 있으니 작은 수첩을 휴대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 말띠에게 길하게 작용할 수 있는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중요한 날짜를 선택하거나 문서 번호를 기재해야 할 때 이 두 숫자를 무의식적으로라도 떠올려 보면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숫자 하나로 모든 운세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작은 암시가 만드는 긍정적인 효과를 무시할 수는 없겠습니다. 주의사항. 삼월에는 전체적인 운세 흐름이 안정적이라 방심할 수 있지만 다음 몇 가지를 염두에 두면 더욱 알차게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첫째, 무리한 욕심을 부려 한꺼번에 많은 일을 벌이지 말아야 합니다. 성격상 추진력이 강한 말띠이지만 체력이 예전만 못할 수 있으니 작업량과 일정을 균형 있게 조절하세요. 둘째, 주변인들의 부탁이나 권유에 대해 너무 쉽게 수락하지 말고 본인의 상황을 먼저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종종 호의가 과도하게 이용당하거나 정작 본인이 소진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셋째, 관계에 갈등이 생기더라도 즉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 박자 늦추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자세를 권장합니다. 말띠는 오픈된 성향이 있지만 격한 감정 표현이 상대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한 해결에 집중하세요. 결론. 정리하자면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마치 봄바람 같은 싱그러운 기운이 서서히 퍼지는 달입니다. 큰 파동 없이 여유롭게 흐르지만 그 속에서 소소한 변화를 시도하며 삶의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가정과 사회 그리고 개인적 취미나 인맥 관리에 있어 말띠 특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살리되 무리해서 책임을 떠안거나 과욕을 부리는 일은 삼가야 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기쁨을 찾자는 태도가 운세를 한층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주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과 재정 상태를 틈틈이 확인하면서 여러 활동을 가볍게 시도해보세요. 이달을 잘 보내면 사월 이후로 이어지는 흐름에서 더욱 활기차고 보람찬 시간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비교적 온화한 기운 속에서 자신이 지닌 역량을 다시금 점검하고 새롭게 발휘할 기회를 엿볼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진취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나 나이가 들수록 이전만큼의 체력이나 속도가 나지 않는다는 점을 실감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달에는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다는 내적 동기가 솟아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시도와 실천을 통해 일상에 활력을 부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삼월에는 주변 환경이 갑작스레 변하기보다는 서서히 변화를 예고하는 조짐이 나타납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생길 수도 있고 이미 알던 지인이나 동료와 다시금 협력 관계를 구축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한편 가정과 개인적 여유를 함께 챙기고 싶은 욕구가 높아질 가능성이 커서 어떻게 균형 잡힌 일상을 꾸릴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말띠 특유의 긍정적 에너지가 살아난다면 여러 면에서 예상 이상의 성과와 즐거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삼월 초에는 이월 말에 남겨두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해결되어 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업무나 가정 내 잔일 혹은 소소한 약속 등이 차근차근 마무리되면서 한층 가벼워진 마음으로 새로운 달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주변인들이 당신의 도움이나 조언을 요청해 올 수 있는데 만약 감당하기 어렵다고 느껴지면 솔직하게 말하고 조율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모두 수락하면 체력과 정신력이 소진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지인이 있을 수 있고 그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거나 의외의 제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고 삼월 중순까지 찬찬히 검토해본 뒤에 결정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또한 가정 내의 작은 이벤트나 가족 모임이 계획될 수 있으므로 달력을 미리 확인하여 일정이 겹치지 않도록 주의하면 좋겠습니다. 월중 운세. 삼월 중순부터는 활동의 범위가 한층 넓어지고 주변 교류가 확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지역사회 혹은 동호회 등에서 요청이 늘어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되는 흐름이 감지됩니다. 말띠의 적극성과 유연함이 돋보이기 쉬운 시기이므로 적절한 협업과 분업을 통해 과중한 부담 없이 일들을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을 통해 얻는 이점이 크며 본인 역시 다른 이들에게 긍정적 자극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부드럽게 흘러가지만 때때로 과도한 기대가 본인에게 쏠릴 수 있으므로 자칫하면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의사소통을 충분히 하고 본인이 허용할 수 있는 범위를 분명히 제시해야 중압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월중에는 예상 외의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가급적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예산을 정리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갑작스러운 경조사나 가족 관련 비용이 들 수도 있고 타인의 부탁으로 인해 얼마간의 금전적 부담이 생길 수도 있으니 무턱대고 돈을 빌려주거나 지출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월말 운세. 삼월 말로 향하면서 한층 분주했던 중순의 기운이 점차 잦아들고 그간 진행했던 일들의 결과가 어느 정도 드러나는 시점에 이릅니다. 프로젝트나 모임, 그리고 가정 내 이벤트 등이 마무리 수순을 밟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얻게 된 교훈이나 성과가 본인에게 적잖은 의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흐름도 존재하므로 본인이 맡았던 일이나 역할에 대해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로 인해 지나친 자부심이나 자신감이 생겨 향후 무리한 계획을 세우면 사월 이후에 피로도가 폭발할 수 있으니 적당한 휴식과 자기 점검이 필수적입니다. 가족이나 친지들과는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될 것이며 자녀나 손주가 있는 분이라면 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소소한 행복을 만끽하기 좋습니다. 월말에는 새로운 도전보다는 충전과 정리에 무게를 두는 편이 한결 편안한 마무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건강운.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라면 예전만큼 무리한 활동을 해도 쉽게 버티기 힘들 수 있습니다. 삼월에는 모임이나 외출이 늘어나는 흐름이 있으니 하루하루의 컨디션과 스케줄을 잘 맞춰야 합니다. 특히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지키거나 지나치게 활동량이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면 다음날 피로가 크게 몰려올 수 있습니다. 환절기인 만큼 호흡기 건강에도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실내 온도와 습도를 적정하게 유지해야 감기나 기관지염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미 관절이나 허리 등에 불편이 있는 분이라면 갑작스런 장거리 이동이나 격렬한 운동을 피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짧은 산책으로 대체하여 꾸준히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큰 질병운은 보이지 않지만 사소한 통증이나 피로가 누적되면 의외의 시점에 크게 체력을 소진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에 명상이나 반신욕 등으로 피로를 풀고 최소한 여섯 시간 이상의 수면을 지키도록 노력해보세요. 금전운. 삼월의 금전운은 큰 위기나 손해 없이 무난하게 흘러가는 편이나 예상치 못한 작은 지출이 여러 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가족 모임, 경조사, 지인과의 식사 자리 등에서 쓰는 비용이 커질 수 있으므로 가계부를 가볍게라도 작성해 지출 항목을 미리 파악하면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당장 큰 돈을 투입하기보다는 시장 상황을 좀 더 관망하고 공부하는 태도가 바람직합니다. 말띠는 도전 정신이 강해 한번 마음이 끌리면 빠르게 움직이려는 경향이 있으나 현재로서는 정보 수집과 계획 수립이 삼월 운세와 더 잘 맞습니다. 섣불리 기회를 잡으려다가 리스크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또한 지인이나 가족이 금전적 도움을 요청한다면 당신이 감당 가능한 선인지 우선 따져보고 결정하세요. 무리해서 빌려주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갈등을 야기할 수 있으므로 본인의 재정 상황을 냉정하게 파악해보길 권장합니다. 직장운. 현역으로 일하고 있는 분이라면 삼월에는 직장에서 새로운 책임이 생기거나 기존 업무 방식이 재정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본인이 팀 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기를 원하는지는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업무량은 늘어나지만 그만큼 보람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므로 어디까지 힘을 쏟을 것인지를 미리 결정해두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이미 은퇴했거나 반퇴자 상태라면 여유롭게 지내는 가운데 주변 지인의 요청이나 작은 일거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본인이 흥미를 느끼고 감당 가능한 범위라면 가벼운 마음으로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경험과 지혜가 필요한 분야에서 당신의 노하우가 빛을 발할 수 있으니까요. 다만 정당한 대우와 적절한 보수가 따르는지 미리 확인해야 나중에 서운함 없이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삼월은 여러 면에서 인간관계가 풍성해지는 달입니다. 가족, 직장 동료, 오래된 친구나 지인 등 다양한 경로로 만남과 소통이 활발해질 것입니다. 말띠는 원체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성향이므로 모임 장소나 어떤 프로젝트에서도 환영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주변 사람에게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이들은 당신의 긍정성과 예스맨 기질을 이용해 여러 가지 부탁을 해올 수 있으니 한 번쯤은 내 상황도 감당 가능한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해야 합니다. 또한 말띠 특유의 직설적 화법이 갈등을 부를 수도 있으니 민감한 주제일수록 상대방을 배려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들과는 한층 가까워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녀나 손주가 있는 분은 그들과 함께 소소한 이벤트를 즐기거나 주말에 함께 외출하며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류가 이번 달의 에너지를 한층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삼월에는 부드러운 그레이톤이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기운을 북돋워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튀는 색보다 은은하게 빛나는 회색 계열이 당신의 활동적이면서도 안정된 이미지를 돋보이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의류나 가방 혹은 실내 소품 등에 활용해보세요. 행운의 소품. 이번 달에는 간편한 텀블러나 보온병이 행운을 부르는 소품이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따뜻한 음료나 물을 틈틈이 마시며 수분을 보충하면 건강은 물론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직접 좋아하는 음료를 준비해 다니면 야외 모임이나 직장에서도 편의성과 여유를 동시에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 삼월 한 달 동안 말띠에게 길하게 작용할 수 있는 숫자는 이와 칠입니다. 중요한 약속 일정을 잡을 때나 서류나 문서를 작성할 때 혹은 비밀번호를 조정할 때 이 숫자를 활용해 보세요. 물론 숫자 자체가 모든 걸 바꾸진 않지만 작은 심리적 안정감을 부여해 의사결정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삼월은 전반적으로 운세가 나쁘지 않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존재합니다. 첫째, 체력 분배에 세심히 신경 써야 합니다. 활동이 활발해질수록 피로도가 빠르게 누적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면과 휴식 일정을 확보하세요. 둘째, 주변에 베풀고 도와주는 것은 좋지만 본인이 무리해서 감당하기 어려운 책임이나 비용까지 떠맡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성격이 호탕하다고 해서 모든 부탁을 쉽게 수락하면 결국 본인이 감당해야 할 부담이 커집니다. 셋째, 민감한 상황에서 말띠의 솔직함이 갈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도록 유연한 의사소통을 추구하며 문제 해결 시에는 감정보다 사실과 논리를 기준으로 삼는 것이 현명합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전반적인 안정세 속에서 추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기에 쌓아온 경험과 인간관계가 여러분의 날개가 되어 비교적 수월하게 여러 과제를 해결하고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체력 관리나 심리적 여유를 소홀히 하면 중순 이후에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일상과 시간을 지키기 위해 작은 규모라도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필요하다면 의연하게 no라고 말할 수 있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업과 대화를 통해 일과 가정 그리고 개인의 삶이 모두 조화롭게 흘러가길 기대해 봅니다. 삼월 한 달간의 노력과 교류가 사월 이후에 더 큰 성장과 행복으로 이어질 것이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상에 임하셔서 풍요로운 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기존의 생활 패턴을 한 단계 발전시키려는 욕구가 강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말띠 특유의 진취적이고 독립적인 기질이 스스로를 뒤돌아보게 만들면서 지금의 자리에서 조금 더 나아가 볼까 하는 내적 동기가 커질 수 있습니다. 다만 갑작스럽게 모든 것을 뒤바꾸기보다는 실천 가능한 소소한 변화부터 시도하는 편이 안정적입니다. 삼월에는 사회적이나 가족적 책임을 어느 정도 이행하면서도 개인적인 목표와 욕심을 재정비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특히 주변 인맥과의 소통을 통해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정보를 받을 가능성도 크니 열린 마음으로 관계를 유지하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새로운 시도를 지지하는 순한 운세지만 속도 조절과 체력 관리는 필수입니다. 월초 운세. 삼월 초에는 이월 말의 분주함이 이어지면서도 그동안 처리하지 못했던 세부 업무나 가정 내 잡일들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일정이 빽빽해질 수 있으니 스케줄 관리를 꼼꼼히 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동시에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크고 작은 부탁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한꺼번에 다 떠안기보다는 우선순위를 정해 수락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금전적으로도 계획에 없던 소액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야 마음의 부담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과거에 친분이 있었던 사람들과 다시 연락이 닿아 미뤄두었던 이야기를 마무리하거나 뜻밖의 기회를 모색하게 될 여지도 있습니다. 월중 운세. 삼월 중순 무렵에는 대인관계와 업무가 본격적으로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직장인이라면 프로젝트나 팀 내 역할이 확장될 수 있고 자영업자와 프리랜서의 경우 고객이나 거래처와의 접점이 늘어나며 새로운 계약을 타진해볼 여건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띠의 즉흥적이고 추진력 있는 성격이 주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협조 요청이나 제안이 이어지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다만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벌이면 체력적이나 정신적으로 지칠 위험이 크므로 적절히 일과 책임을 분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월 중순에는 뜻하지 않은 곳에서 재정적 보탬이 되거나 득이 되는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으니 귀를 열고 정보를 수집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월말 운세. 삼월 말은 한 달간의 분주함을 정리하고 다음 달을 어떻게 보낼지 구상하는 데 집중하는 시기가 됩니다. 이 무렵에는 가정 내에서 조율해야 할 사안, 예컨대 자녀나 배우자의 일정 조정이나 재정 계획이 한층 구체화될 수 있습니다. 말띠의 통찰력과 과감한 결정력이 빛을 발하면 가족들이 의외로 빨리 합의점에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대인관계 면에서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프로젝트나 모임의 결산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그 결과물에 따라 앞으로도 함께할지 혹은 여기서 일단락할지를 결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말에는 컨디션이 다소 떨어질 수 있으므로 외출을 줄이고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는 편이 좋겠습니다. 건강운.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는 활동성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성격이지만 삼월에는 봄철 환절기에 영향을 받아 피로나 감기, 알레르기 증상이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모임과 업무가 겹쳐 과로하기 쉬우므로 평소보다 한두 시간 더 일찍 잠자리에 들거나 주말에는 일찍 휴식을 취해 누적 피로를 덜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관절이나 근육통 등 잔통증이 쌓이지 않도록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 같은 이완 운동을 병행하면 한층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일교차가 클 때는 옷차림에 신경 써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과음과 과식이 잦아지지 않도록 식생활을 조절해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금전운. 삼월의 금전운은 비교적 중립적인 편이지만 지출 항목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인이라면 업무 관련 경비나 회식, 가정에서는 자녀 교육비나 경조사 비용 등 여기저기서 돈이 빠져나갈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작은 이익이나 수입이 들어올 수 있어 나가는 만큼 들어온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아직은 시장을 관망하고 정보를 모으는 단계가 유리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충동 투자나 금전 거래는 위험 부담이 크므로 이달에는 특히 신중하게 접근해 보세요. 미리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예산을 설정해두면 갑작스런 지출도 무리 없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삼월은 직장 생활을 하는 말띠에게 자신의 역량을 새로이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리더나 중요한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자리가 열릴 수 있으며 본인이 가진 추진력과 창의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면 상사와 동료들의 신뢰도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팀원들과의 의견 충돌이 발생할 수 있으니 상대방의 관점을 존중해주고 적절히 타협점을 찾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너무 고집스럽게 한 방향만 주장하면 갈등이 깊어질 우려가 있으니 항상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자세로 임하면 좋겠습니다. 승진이나 보너스 같은 성과가 가시화되지는 않아도 이달의 성실한 노력이 향후 커리어에 긍정적으로 누적될 것입니다.
대인관계. 말띠는 원래 사교성이 풍부하고 자유로운 영혼을 지닌 편이라 삼월에는 다양한 모임과 인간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의 유연한 사고방식과 경쾌함을 좋아하고 종종 리더나 조언자로 추대하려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귀찮거나 부담스러운 상황이라면 부드럽게 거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을 한꺼번에 이끌거나 책임지려 하면 정작 본인의 여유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한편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는 작은 다툼이 생길 수 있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들여다보려는 노력만 있다면 금방 해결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면 오해를 쉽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이천이십오년 삼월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추천되는 행운의 색상은 연한 옐로우 또는 파스텔 톤의 노란색 계열입니다. 봄의 산뜻함과 잘 어우러지는 이 컬러는 말띠 특유의 활기찬 에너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밝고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옷차림이나 액세서리 혹은 인테리어 소품에 살짝 활용해보세요. 행운의 소품. 이달에는 간단한 메모 패드나 포스트잇 같은 기록용 소품을 항상 곁에 두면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삼월에는 업무나 일상에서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해야 할 일을 수시로 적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잊지 않고 활용하면 본인의 역량을 체계적으로 펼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주변 사람과의 약속이나 스케줄을 놓치지 않는 습관을 기를 수도 있어 여러모로 유익합니다. 행운의 숫자. 삼월 한 달 동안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긍정적 에너지를 줄 행운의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직감이나 심리적 안정감을 얻고 싶다면 문서 번호나 중요한 일자의 선택에서 사나 구가 들어간 날짜나 시점을 가볍게 고려해 보세요. 물론 숫자 자체가 절대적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지만 스스로에게 좋은 암시를 부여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삼월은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지만 다음 사항을 주의하면 더욱 만족스러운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첫째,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수락하거나 추진하지 말고 우선순위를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말띠의 추진력은 강력하지만 지나친 욕심이 피로를 부를 수 있습니다. 둘째, 인간관계에서 예스맨이 되지 않도록 한계를 설정하세요. 상대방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부탁이라면 정중히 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순간이 있을 수 있으니 대화할 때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며 부드럽게 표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결론. 종합해보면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안정과 성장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달이라 요약할 수 있습니다. 평소 지닌 속도감과 열정이 좋게 발현되면 여러 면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고 주변 사람들과의 협업을 통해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무리를 하지 않아야 하고 가족 및 친구들과의 소통 속에서 균형 잡힌 생활 방식을 갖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번 달의 경험과 노력을 잘 살려 사월 이후로 이어진다면 말띠의 특장점인 자유로운 에너지와 추진력이 더 큰 성공과 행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지나친 부담 대신 적절한 활력과 유연한 사고로 삼월을 온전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